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2024년 8월 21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출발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르실 찬송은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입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와 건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시는 책망과 교훈, 또 모든 예언의 말씀들을 잘 적용하고 깨달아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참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51장 33절로 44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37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새삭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42절 바다가 바벨론에 넘침이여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엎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아멘. 자, 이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의 핵심 줄거리를 요약해 봅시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학대자로서의 바벨론의 멸망과 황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먼저 33절로 35절은 하나님의 바벨론 심판 임박 예고와 바벨론에게 학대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벨론 심판 기원에 대한 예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6절로 40절에서는 이러한 학대받는 백성들의 송사에 대한 응답으로서의 하나님의 바벨론 멸망과 황폐화에 대한 심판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바벨론이 이제 막 열방을 정복하고 군림하며 승리감에 도취된 때, 곧 아무도 바벨론이 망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때 그들을 심판하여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끝으로 41절로 44절은 바벨론이 이미 멸망하여 황폐하게 된 것처럼 애가 형식으로 선포하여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한 바벨론의 멸망이 돌이킬 수 없는 이름을 강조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핵심 줄거리 요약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함께 나누어 봅시다. 오늘 제가 발견한 하나님은 자고한 자를 낮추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본문 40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결국이 얼마나 비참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표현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와 관련하여 바벨론을 어린 양, 숫양, 숫염소에 비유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38절을 보시면 바벨론은 동물의 왕인 사자에도 비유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당시 바벨론은 가히 동물의 왕 사자에 비유될 만한 위용과 힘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바벨론이 어떻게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로 전락한 것일까요? 어떻게 이처럼 빨리 그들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불쌍한 운명으로 전락한 것일까요? 누가 바벨론이 그러한 처지에 놓이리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바벨론은 물론 다른 나라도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이나 다른 나라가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현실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제국의 명성에 맞지 않게 너무도 순식간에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벨론의 운명은 순식간에 바뀌고 말았습니다. 이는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그의 자리에서 끌어내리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만물의 절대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열국의 왕으로 올리셨듯이 다시 그들을 끌어내려 폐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바벨론은 열국의 왕의 지위에 오르고 기고만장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기가 온 천하의 절대자인 것처럼 생각하고 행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 오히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짐승의 처지가 되게 만들어버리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은 물론 한 나라의 운명도 절대 주권자 하나님에 의해서 순식간에 뒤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왕이었던 자가 내일 노예나 종처럼 전락하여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자신의 형편만 믿고 아나무인 또 기고만장하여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그 역시 순식간에 도살장에 끌려가는 짐승의 처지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내가 어떤 자리에 처하든 항상 겸손한 마음과 삶의 태도를 견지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 높임을 받아야 할 절대자 하나님 앞에 교만은 그 자체로 죄이며 멸망과 수치를 초래하는 어리석은 행태일 뿐임을 기억하며 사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삶, 한결같은 은혜를 체험하는 삶을 살기를 바란다면 다른 무엇보다도 겸손한 신앙의 미덕을 생명처럼 지켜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 묵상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 없는 세속적 성공의 또 다른 이름은 실패입니다. 본문 41절을 보시면 슬프다, 세삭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의 세삭의 뜻은 가라앉다라는 의미로 바벨론을 가리키는 일종의 암호처럼 씌어진 단어입니다. 그런데 굳이 다른 곳에서는 바벨론에 대한 명칭을 그대로 사용하다가 유독 41절에서만 바벨론에 대하여 세삭이라는 암호를 사용해 표현한 것은 바벨론이 멸망을 운명에 처해 있음을 나타내기 위한 일종의 풍자적 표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2절에서 바다가 바벨론에 넘치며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엎었도다 라고 말씀하면서 메대와 바사 연합군을 바다로 비유하여 바다가 넘치듯 맹렬한 기세로 밀려들어와 바벨론을 순식간에 멸망케 할 것이라 말씀하였는데, 본문에서 바벨론을 세삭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이 42절 말씀을 염두에 둔 표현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바벨론에 대하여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라고 합니다. 이는 바벨론이 그 부와 화려함, 견고함으로 인하여 다른 나라들로부터 부러움을 받았음을 의미하는데, 그렇게 온 세상으로부터 칭찬을 듣던 바벨론 역시도 하나님께서 파도로 휩쓸어 버리자 순식간에 무너지고 떠내려가고 말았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벨론의 운명은 하나님 없는 세속적인 성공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실로 하나님 없이 쌓아올린 성공은 바닷가에 세워진 모래성과 같습니다. 그것은 파도가 몰아치기 전까지는 사람들로부터 부러워할 만큼 아름답고 멋져 보이지만 파도가 한번 휩쓸고 지나가면 모든 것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맙니다. 정말 허망하기 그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세속적 성공이 사람들에게 소망을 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속아 그것을 쫓아가기만 가지만 그것은 결국 사람들에게 큰 실망과 절망만 안겨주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도된 우리들은 무엇을 추구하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은혜 가운데 세워가는 삶을 기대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없는 세속적 성공은 그야말로 덧없고 허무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에서 성공자의 자리에 서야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서 추구해야 할 것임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결코 세속적 성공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떠나거나 세상의 요구들만을 따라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 당신만이 우리 인생의 절대 주권자이시며 우리를 통치하시는 영원한 왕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이라 고백치 아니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내 삶을 통해 나의 주, 나의 왕으로 모시며 내 모든 주권을 당신의 발 앞에 내어드리며 살기를 소망하고 다짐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을 신앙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 없는 인생의 세속적 성공이 곧 가장 실패한 인생의 또 다른 이름임을 명심하며 하나님만을 온전한 내 주, 나의 왕으로 섬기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오늘도 각자가 묵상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고 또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둘째로 영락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 육적 건강과 또 치유와 회복을 위해, 또한 영락교회가 남은 이 하반기를 영적으로 부흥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영적 가족들, 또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2020년 이 하반기를 영육이 함께 건강하게 성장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끝으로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을 위해, 또 고국에 계신 부모 형제를 위해, 또 우리 선교 현장마다 나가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특별히 제스퍼의 또 산불로 피해를 입은 재난을 당한 또 그곳 주민들을 위해서 함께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간절한 믿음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